닥터도도TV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김소영입니다.
안녕하세요. 피부 성형의 정확한 정보를 전달하는 닥터도도 도재운입니다.
네, 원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제가 유튜브 정말 재밌게 보고 있는데요.
<laughs> 네네.
원장님이 강남의 금손이라고 불린다고 하세요.
네.
이 손이 바로 그 금손인가요?
아니, 가끔씩 오셔서 그런 말씀 하시는 것 같던데, 좋은 말씀인 줄 알고 정말 감사히 생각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원장님, 최근에 의사분들도 주기적으로 받는 효과 좋은 시술이 있다고 들었는데요.
네네. 바로 써마지입니다.
네, 써마지에 관련해서도 요새 인기가 높아지는 만큼 질문들이 정말 많은데요.
네네.
울세라 시술을 받으시고도 얼굴이 조금 푹 꺼지시는 경우들이 있어요.
네네.
그러면 써마지를 받았을 때도 지방층이 손상되는 경우도 있나요?
써마지를 받았다고 해서 지방층이 손상되는 경우는 많지는 않습니다. 이 울세라를 하고 나서 얼굴이 푹 꺼졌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뭐냐 하면은 나이가 점점 들수록 이 얼굴에 대한 볼륨이 점점 꺼지거든요. 그런데 피부는 점점 또 늘어져요. 꺼진 부분을 늘어진 피부가 어느 정도는 커버를 하고 있었는데, 이 울세라를 함으로써 피부가 굉장히 타이트하게 올라붙게 되고, 그렇게 되니까 이 볼륨이 없는 부분이 그대로 드러나게 되는 거죠. 우리가 볼륨이 꺼진 부분을 어떻게든 탄력을 주고 타이트하게 만들어준다고 해서 그것이 회복이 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추천드리는 거는 스컬트라라든지 아니면은 에스테필 이런 종류들의 콜라겐 부스터들이 또 필요하게 되는 거죠.
써마지 시술을 받고 일주일 뒤에 스컬트라 주사를 받으면 문제가 생길 수 있나요?
예. 네. 스컬트라라든지 이런 콜라겐 부스터의 종류들은 어떤 볼륨을 특정 부위에 강하게 주기 위해서 하는 시술이 아니에요. 아주 부드러운 볼륨감을 주기 때문에 언제 어떤 시기에 하든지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예, 다만 안쪽에 자극을 주기 때문에 약간은 부을 수 있어요. 그 상태에서 스컬트라를 한다든지 또 다른 시술을 또 하게 되면은 그 붓기가 조금 더 강하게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이 울세라를 하고 나서 붓기가 어느 정도 빠지는 시간이 지나고 나서 하는 것이 좋고요. 그 시기는 한 3, 4주 정도째 시술을 받는 것이 안전하게 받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
필러 후에 써마지를 시술해도 괜찮나요?
어떤 분들은 써마지를 하고 나서 필러가 다 녹은 것 같다라고 표현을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제 생각은 조금 다릅니다. 이 써마지를 한다든지 울세라를 하게 되면은 피부에 탄력이 생기면서 그대로 피부가 쫙 달라붙게 되는 거죠. 근데 그 압력이 생각보다 강하단 말이에요. 시술을 받은 지 굉장히 오래된 필러 같은 경우에는 안타깝게도 탄성이 굉장히 작아져 있어요. 얘를 강하게 바깥쪽에서 압박을 해주면은 볼륨감이 줄어든 것처럼 느껴지는데 그게 바로 녹아서 없어졌다라는 표현을 하기에는 애매한 부분이 있는 거죠. 필러를 넣은 지가 1년 이상이 지난 분들은 가능하면은 새롭게 시술을 해야 될 때가 됐다라는 그런 의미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희가 써마지랑 써마지FLX가 다른 걸까요? 아이써마지는 따로 비용 지불을 해야 되는 건지도 질문이 있습니다.
최신 버전이 FLX예요. 그래서 원리는 일반적인 써마지와 다를 게 전혀 없는 거죠. 티 크기가 좀 커졌어요. 시술 시간이 조금 단축이 됐다.
라는 것이 FLX의 장점이 될 수 있는 거죠. 이 아이써마지라고 한다라면은 아주 작은 팁을 이용해서 눈 주변에 세세하게 이렇게 할 수 있는 장점은 있는데요. 실제적으로 저 같은 경우에는 큰 팁을 가지고 눈 주변도 다 해드려요. <laughs> 자, 그렇기 때문에 경제적으로 본다라면은 일반 팁을 사용을 해서 눈 주변도 같이 받는 것이 훨씬 더 유리하다. 같은 비용을 들여서 더 넓은 부위를 할 수 있는 일반 써마지를 이용해서 에너지를 공급을 하게 되고 눈 주변에 탄력을 줄 수 있는 것도 큰 도움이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원장님께 찾아가면 이제 저희가 아이써마지, 써마지 할 수 있는 효과를 한 번에 볼 수 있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 <laughs> 네. 네. 네, 맞습니다. 만약에 정말로 이제 나는 애교살 있는 데까지도 어떻게 에너지를 주고 싶다라고 한다라면은 조금 고민을 해봐야 될 문제예요. 아이써마지 같은 경우에는 거기까지도 에너지를 줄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 제가 한번 가보고 후기로 알려드리겠습니다.
<laughs>